국문학자라고 할지라도 설명할 수 없는 단어가 사실 많이 있어요. 자주 쓰는 단어임에도 불구하고 물론 문법적으로 또 사전적 의미로는 알겠지만 그 단어를 실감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은 단어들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 영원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내 실감이 안 되잖아요. 우리 김영원 권사님하고 사시는 양성수 안수 집사님, 영원을 아시겠습니까? 영원이 실감이 되십니까? 무섭습니다. <laughs> 네. 영원 씨와 살고 있는 양성수 안수 집사님도 모르는데 숙희하고 사는 제가 어찌 알겠습니까? 참, 이 영원이라고 하는 단어는 참, 영원이라는 단어는 우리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를 분명하고 확실하게 설명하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단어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국어 사전적 의미로는 시작과 끝이 없는 이지만 우리는 시작과 끝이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알 수 없고 설명할 수 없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영원은 자신이 죽을 때까지입니다. 죽을 때까지만 약속을 지켜도 대단한 사람이라고 존경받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도 하나님이 죽으실 때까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죽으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의 영역에서는 설명이 불가능한 단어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알아듣기 쉽게 시편 105편과 신명기 7장 9절 이하에는 천대까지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1세대를 20년으로 해서 환산한다면 약 2만 년 정도가 될 것입니다. 물론 2만 년이 아니라 forever이죠. 어쨌든 대단한 기간입니다.
그런데 언약에는 담보가 있어야 합니다. 그 담보가 무엇이냐에 따라 언약의 신뢰도가 높아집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담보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너희를 구원하기 위하여 내 아들을 내어주리라는 피의 언약입니다. 그리고 이 피의 언약을 2000년 전에 실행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언약에서 당연히 지켜야 할 내용이 무엇일까요? 바로 할례입니다. 이 할례는 영원한 언약의 표시입니다. 그런데 몸에 표시만 남기는 할례로는 언약의 내용을 후대에 전하지 못하고 형식만 남게 될 것을 우려한 나머지 마음의 할례를 신명기 30장 6절에 요구하셨습니다. 할례의 내용은 하나님 말을 섬기라는 것이지요. 모세도 외적 할례의 표식만으로 할 일 다 했다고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음의 할례를 요구했던 것입니다. 마음의 할례만이 죽기까지 지킬 수 있지 않을까요? 예배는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요즘 곳곳에서 예배 드리는 자는 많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지키는 자는 얼마나 될까요? 마음의 가죽을 베는 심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